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엠디의 바쁘다 마케팅 우엠디입니다. 우엠디의 바쁘다 마케팅으로 시작해서 여러 다양한 그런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, 오늘은 영상을 풀 몰아서 쭉 찍으려고 합니다. 그 몰아서 찍는 거에 대한 생각, 그리고 그 의지는 제가 다시 한번 또 일상을 찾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우리는 또 동시대를 살고 있는 삶의 동반자이기 때문에 삶의 동기이자 동반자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일상을 되찾자라는 그 의미에서 제가 하고 있는 영상들의 그 영상 개수를 하나씩 하나씩 늘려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엠디라는 것 자체를 저희 작은 어머니께서 한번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. 아, 우엠디가 뭐냐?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어, 제 이름 우정훈 앞에 우를 땄고요. 그 다음에 엠디. 어, 홈쇼핑에 보면 정말 제품을 많이 팔려고 노력하는 그런 엠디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엠디가 어느 순간 홈쇼핑 안에서 조금 뭔가 좀 갑질을 하는 그런 의미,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저는 그런 마케팅 디렉터보다는 정말 어, 제 이름을 걸고 그 마케팅 디렉터, 모든 제품을 판매하고 모든 서비스를 판매한다라는 그런 의미 때문에 아, 우엠디의 바쁘다 마케팅, 또 어, 다양한 기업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진행했던 게 변호사와 관련된 변호사 홍보였습니다. 그래서 변호사 홍보를 통해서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진행을 하고 있죠. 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하는 그런 측면들, 뭐 어떤 거가 있냐. 정해윤 변호사와의 그런 인터뷰 기억하시나요? 군 변호사로서 군 전문 변호사, 군 관련된 사건들을 오랫동안 해오신 그런 공로를 통해서 예비역 대령 출신으로 군 변호사 활동을 하고 계시는 대전에 있는 정해윤 변호사와의 그런 유쾌한 그런 인터뷰를 보셨던 적이 있으실 겁니다. 정해윤 변호사는 예비역 대령 출신으로서 이십오 년 이상의 그런 그 경력을 가지시고 군법무관 출신 경력 변호사로서 군 안에서 있었던 뭐 전군에 있는 그 육해 공군을 다 가시더라고요. 그리고 전국에 있는 모든 장병들에 대한 법률 상담을 진행하고 계시니까 얼마나 얼마나 정말 바쁘실까요? 어, 바쁘신 만큼 다양한 경력들이 쌓이고요. 또 변호 경력들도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군 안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들, 뭐 형사사건이라든지 아니면 국가유공자시기 때문에 국가유공자 신청에 대한 부분들, 국가배상, 또 국가를 상대로 하는 소송, 그 다음에 군 간부의 징계, 뭐 다양한 그런 업무들을 진행하고 계시고요. 또 함께 근무하시는 실장님 또한 또 군 안에서 공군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정말로 깔끔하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확인하고 또 명쾌한 그런 답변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됐습니다. 어, 정해윤 변호사를 또 뵈러 한번 가게 될 텐데 어, 저희 북팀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할 거잖아요. 어, 이제는 정말 각 사건 사건 하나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, 이제 전초전, 전야제 그런 의미로 이 영상을 지금 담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영상을 통해서 정해윤 변호사가 군 변호사 안에서 정말로 많은 분들께 알려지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법률 서비스를 통해서 또 법률, 당연히 일어난 일들에 대한 것들은 반성해야 되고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죠. 하지만 사형수나 아니면 징계를 받는 간부들, 그 모든 많은 분들에게 부여된 권리가 있죠. 변호인, 변호사의 그런 조력을 받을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. 그래서 억울한 일이 벌어지지 않게끔 여러분들 군 안에서 조사하거나 저도 수사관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조사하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봐왔지만 중요한 건 쉽게 이야기하면 조사받을 때 소위 말해서 소변을 지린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는 것 자체까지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보실 때 뭐 감옥이나 아니면 교도소나 구치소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그 경험을 누구는 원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 경험, 또 군 간부로서 억울한 일을 당해서 징계를 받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, 내가 초동 조치를 어떻게 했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미흡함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봐왔거든요. 이 영상을 통해서 혹시라도 군 관련된 그런 내용들, 또 군 간부 징계, 국가유공자, 다양한 그 키워드 안에서 지금 변호인의 조력과 또 변호사의 그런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상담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우엠디의 바쁘다 마케팅은 앞으로도 군 변호사와 함께 또 각 지역의 변호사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 자리매김할 거고요. 어, 많은 지금 변호사님들과 함께 또 그 변호사님들의 상담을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우엠디의 바쁘다 마케팅을 통해서 음, 변호사를 홍보하고 싶은 뭐 사무실이나 이런 분들이 있으면 또 광고 문의에 대한 전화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저희는 무조건 달려갑니다. 제주도도 갔었고요. 대전도 갔었고 또 뭐 창원, 거제, 부산 뭐 다양하게 가고 있습니다.
우엠디와 복팀장이 함께하는 가서 어, 인터뷰하고 또 여러 좋은 장점들을 면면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는 그런 측면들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군 변호사는 정해윤 변호사입니다. 이제까지도 앞으로도 군 사건에 집중하려고 하는 그 정해윤 변호사와 함께 하시고요. 또 군 법률 상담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아, 우엠디 영상 보고 전화드립니다 하면 조금 더 친절하게 또 답변을 하지 않을까. 원래 친절하신데요. 또 조금 더 반가워서 어, 인사 또 미담 그 다음에 소소한 그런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혹시라도 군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